네, 오늘은 신앙교육의 중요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그 과거의 조선시대에 경주의 최부잣집이라는 어, 집안이 있었는데 구 대 동안 진사를 지냈고 십이 대, 즉 삼백 년 동안 만석을 한 집안으로 조선 팔도에 널리 알려진 집안이 있습니다. 최부잣집의 이 가훈은 이 사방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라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전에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노블리스 오블리제이죠. 특권층이 가지고 있는 어, 그 책임에 대해서 잘 감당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어, 최부잣집입니다. 사실 경주의 최부잣집뿐만이 아니라 어, 이 당시에도 많은 부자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많은 부자들이 모두 십이 대를 지켜오지는 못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면 최부잣집은 삼 대도 어려운데 삼백 년 동안 이 부유한 가문을 지켜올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아마도 자손 대대로 선조들의 정신을 잘 어, 교육한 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 며느리, 며느리들이 시집을 오게 되면 삼 년 동안은 비단 옷이 아니라 무명 옷을 어, 입혔다고 합니다. <coughs> 왜 그렇습니까? 서민들의 삶을 체험하게 한 것입니다. 그들의 입장이 되어서 살아보도록 지금 그렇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철저한 교육이 있었기 때문에 삼백 년 동안을 어, 사랑과 존경을 받는 최부잣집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최부잣집은 단순히 부자만 된 것이 아니라 해방이 된 나라의 인재 양성을 위해서 전 재산을 학교를 세우는 데 쓰고 삼백 년 만석군을 마감하게 됩니다. 어, 이 집안의 만석군은 끝이 났지만 최부잣집의 그 정신은 우리 시대의 영원한 만석군으로 아마 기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인재 양성을 위해서 세운 그, 어, 전 재산을 들여서 세운 학교가 바로 영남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이 최부잣집이 전 재산을 들여서 세운 영남대가 어떤 이들의 사학 비리에 의해서 이 만신창이가 되었다는 겁니다. 어, 앞서 이 최부잣집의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것은 오늘 본문의 내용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에도 다음 세대를 교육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 중요성을 일깨우는 내용이지요. 어, 오늘 본문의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무슨 뜻인지는 아주 잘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 이 내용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잠깐 이 출애굽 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대를 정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모세의 인도함을, 인도함을 통하여서 이 광야로 나온 출애굽한 이십 세 이상 된 이 성인들을 가리켜 우리는 출애굽 세대라고 합니다. 어, 다른 표현으로는 이 제일 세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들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당사자들이었죠. 그러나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통해서 그들 대부분이 죽고 맙니다. 출애굽 세대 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땅을 밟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세대가 바로 광야 세대이지요. 바로 제이 세대를 의미합니다. 이들은 여호수아의 인도함을 받아서 실제로 가나안 땅을 정복한 장본인들입니다. 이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음, 이들은 이십 세 이하의 이 미성년자였거나 그 이후에 광야에서 어, 태어나고 자라난 사람들입니다. 사사기 일 장에서 이 분배받은 땅에 들어가는 전쟁을 치르는 이들이 바로 이 광야 세대입니다. 방금 우리가 읽어본 육 절에서 칠 절의 이 배경이 되는 세대가 바로 이 광야 세대이지요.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리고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께서 행하신 위대한 일들을 목격했었던 이 광야 세대의 장로들이 어, 살아가는 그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겼다라는 내용을 우리가 칠 절에서 읽어보았습니다. 그들이 신앙을 잘 지킬 수 있었던 이유는 아마 두 가지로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요, 강력한 영적 지도자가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들에게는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가 있었습니다. 어, 모세의 뒤를 이어서 영적인 권위를 가진 훌륭한 지도자였죠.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철저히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여호수아를 팔 절에서는 여호와의 종이라는 말로 부르고 있는데, 이 여호와의 종이라는 말이 구약 성경에서 총 아홉 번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열일곱 번은 모세를 지칭할 때 사용이 되고 나머지 두 번은 여호수아를 지칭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표현은 그들이 살아있을 때 부른 것이 아니라 죽은 이후에 후세들이 그들을 그렇게 불렀다라는 것이죠. 어, 이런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우리 사람들은 사실 마지막까지 그 사람을 보아야지 그 사람을 제대로 평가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는 마지막이 좋지 못해서 그 앞에 공로까지 평가절하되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되는 것이 사실이죠. 하지만 여호수아는 백십 세에 죽기까지 변함없이 하나님께 충성한 사람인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이렇듯 훌륭한 영적 지도자가 있었기 때문에 이 광야 세대가 믿음 위에 우뚝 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모든 백성들이 그를 존경하고 그의 지도를 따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처럼 그 말씀을 따라서 가나안 정복 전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은요, 훌륭한 영적 지도자는요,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있어서 등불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한 사람의 중요성을 우리가 생각하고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렇듯 오늘날의 교회에서도 이렇게 중요한 한 사람 한 사람을 키우고 세워갈 수 있는 이 시대의 등불 같은 역할을 교회가 감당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체험적인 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광야 세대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다 라는 내용이 칠 절에서 나오고 있죠. 이들은 어려서 출애굽을 하였고 사십여 년의 광야 생활을 통해서, 그리고 가나안의 정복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베푸신 은혜와 기적을 직접 눈으로 보고 체험한 그러한 세대였습니다. 비록 그들이 때때로 불완전하고 불순종한 모습을 드러냈다라고 하더라도 그들은 분명히 하나님을 알고 믿고 있었던 세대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그들의 삶에 대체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 그러한 세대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체험이 그들에게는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체험이 있는 신앙은 우리에게 어려운 일들이 생겼을 때에 매우 튼튼한 버팀목이 되곤 합니다. 그냥 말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삶에서 우리의 인격적인 만남이 주님과 이루어져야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더욱더 확고해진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죠. 무엇이 문제입니까? 여호수아가 죽고 나자 다음 세대에게 문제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위대한 지도자인 여호수아가 죽게 되자 등장하는 가나안 세대 때문이지요. 이들에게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사실 이들은 어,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에 미성년자였거나 그 이후에 가나안에서 태어나고 자라난 어, 세대들입니다. 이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십 절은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어, 우리가 읽어보았지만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일기로 그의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세대의 사람, 광야 세대도 다 조상들에게로 돌아갔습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다음 세대가 출현해야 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가 일어났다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른 세대는 여호수아의 세대에 믿음을 잇는 다음 세대가 아니라 믿음을 제대로 가지지 못한 다른 세대가 일어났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알 수 있습니까? 광야 세대가 알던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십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한 그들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행했었던 그 위대한 일들도 알지 못하는 이들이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의미하는가 바가 무엇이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바로 신앙이 제대로 전수되지 못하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자녀의 신앙 교육에 실패하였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를 우리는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 광야 세대는 사실 개척자들이죠.
평생을 광야와 전쟁터에서 보냈고 마지막에 겨우 자신들의 땅을 전쟁을 통해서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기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처음 땅을 가져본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감격적인 느낌과 과정들이 그의 삶, 그들의 삶 가운데 있었을 것이다라는 거죠. 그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분배받은 땅에서 이 풍요의 땅을 가꾸는 일에 아마 전력하였을 겁니다. 이제는 땅이 주는 풍성한 소산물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가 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광야에 머무를 필요도 없고 어, 전쟁을 할 필요도 없어졌습니다. 그냥 이 땅에서 풍요롭게 먹고 싶은 것, 누리고 싶은 것 누리며 살 수 있는 땅에 들어와서 살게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이 풍요로운 땅에서 무슨 걱정을 하며 이들이 살아가겠습니까? 이제 풍요롭게 아주 잘 살게 된 겁니다. 하지만 이들은 잊어서는 안 되는 하나님에 대한 마음까지 있고 세상에서 주는 풍요로움을 맛보며 가나안 땅의 신들을 의지하며 살아가기 시작을 한 겁니다. 사실 이 가나안 땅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녀들의 교육뿐만이 아니라 자신들의 신앙까지도 지금 희미해져 가고 있는 상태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들이 자녀 교육에 신경을 썼을 수 있겠습니까? 관심이 있었겠습니까? 이들은요, 지금 자신들을 잘 살게 해주신 하나님, 그리고 풍요를 주는 이 가나안의 신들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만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신들의 풍족하게 잘 살고 있으니 자신들의 신앙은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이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 무엇일까요? 그 내용이. 여러분, 풍요롭게 잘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풍요로움이 나의 신앙을 지켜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됩니까? 자신들의 신앙에도 문제가 생긴 이 기성세대가 다음 세대의 자녀 교육에 소홀해질 수밖에는 없게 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가 일어날 수밖에는 없게 되는 거죠. 단순히 다른 세대가 아니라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입니다. 즉 이방인과 같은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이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로서 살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몰고 올 수밖에는 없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더세움교회 성도 여러분, 어, 아무리 우리가 바쁘게 살아간다라고 하더라도 신앙교육이 우선순위에서 밀려나게 되면 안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했으면 합니다. 신앙교육이 우선순위에서 밀리는 순간 그 자녀의 미래가 암담해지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결국에는 하나님을 멀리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들일 수밖에는 없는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우리나라의 부모들은 자녀들의 교육에 목숨을 걸다시피 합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수능이 끝난 것을 잘 아시죠? 우리나라에 수험생이 있는 가정은 어, 상전을 모시듯이 모시고 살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물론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신앙 교육에는 위기감을 가지지 않고 그다지, 그다지 열의를 보이지 않는 반면에 자녀 교육에만 열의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부모는 대학에 들어가고 가고 난 후에 나중에 다시 교회에 가도 될 수 있지 않느냐라고 말을 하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그때가 되면 사실 늦을 수밖에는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는데 앞으로 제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맞는 생각입니까? 조기 교육을 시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에게 실력을 쌓게 만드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려서부터 신앙교육에 힘쓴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자녀로 자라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자녀들의 입장에서 오늘 본문의 이 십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십 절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고 있었던 세대들은 이제 다 소천하였고 그 이후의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도 못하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한 일도 알지 못하는 세대들이 일어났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라는 말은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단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고 하나님께 한 번도 예배해 본 적도 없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부모가 교회를 너무나 열심히 다니는데 자녀들이 어떻게 성경의 이야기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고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며 예배를 한 번도 드려본 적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뜻이 아니죠. 그렇다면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라는 뜻이 어떤 뜻입니까? 이 가나안 세대, 즉, 즉 다른 세대는 하나님에 대한 체험적인 신앙 자체가 이들에게는 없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들 자신에게도 문제가 있습니다. 어, 부모의 세대의 믿음을 본받지 못한 책임이 있다라는 겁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무리 부모 세대가, 이 광야 세대가 분주했더라도 그들로부터 들은 바가 없었겠습니까? 그들에게 물론 예배하는 장소가 있었습니다. 절기 때마다 나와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있었죠. 또 분명히 제사장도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이 존재하고 있었을 그런 때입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제사를 드리고 율법을 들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또 인격적으로 만남은, 만나본 경험 자체가 이들에게는 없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무슨 뜻으로 들려지십니까? 이들은 형식적으로 겉모습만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을 뿐이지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신앙적인 체험 자체가 이들에게는 없었다라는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물과 먹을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적이 없고 가나안 족속과 생사를 두고 다투는 전쟁을 치른 적도 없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들은 하나님을 의지할 만한 절박한 상황 자체가 이들의 인생 가운데 존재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즉, 이 다른 세대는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는 모습 자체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태어나서 보니 그냥 어, 자연스럽게 절기를 제사를 드리라고 하니까 제사를 드렸고, 가나안 우상도 섬기면 좋다고 하니까 풍요로움을 위해서 그렇게 섬겼고, 그냥 그렇게 살아왔었다라는 겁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인한 고난과 역경 자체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어, 이 내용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꼭 고난과 역경을 당해봐야 라는 어, 알지, 알, 알지 않겠느냐라는 의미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기회가 이들에게는 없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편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다윗의 삶 속에서 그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주의 율례를 내가 배울 수 있었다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신앙의 모습은 몇 가지 들었다고 해서 몇 가지를 알고 있다고 해서 말을 잘한다고 해서 완성되는 부분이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실제의 삶의 과정을 통한 모습 속에서 나타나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이 나에게는 고통스러운 모습이 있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신기하게도 이러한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정금같이 만들어 가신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가나안 세대에는 이러한 신앙적인 체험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방신과 이방의 문화에 매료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언약 백성으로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보다 당장의 눈앞의 이익과 편리를 위해서 살아가는 이들의 농경 문화에 젖어버리게 된 것이죠. 그래서 결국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되어버렸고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올 수밖에는 없게 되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우리 더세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믿음은 그냥 저절로 구전동화처럼 전수되는 것이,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먼저 가정으로부터, 부모로부터 믿음이 전수되어져야 합니다. 교회가 모든 신앙을 책임져 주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 얘기도 맞습니다. 하지만 가정에서부터 신앙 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자녀들은 가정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부모로부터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부모의 삶이 곧 본이 되는 삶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죠. 삶의 우선순위를 부모는 자녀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또한 부모이기 이전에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자녀라는 사실을 잊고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의 모토가 무엇입니까? 사람을 세우고 가정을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세운다라고 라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러한 의미를 가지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사람을 이렇게 세워가는 교회가 되어져야 하고, 가정 안에서 이렇게 가정을 세우는 교회가 되어가는 것이 우리 교회의 목적이고 목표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슨 세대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진 믿음의 세대입니까? 부모님의 믿음을 이은 다음 세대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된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먼저 믿음의 세대가 되어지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철저하게 신앙을 교육시킬 뿐만이 아니라 믿음의 본을 보이는 것을 통해서 나의 모습을 통하여 믿음의 가문을 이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